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제 양산 이마트트레이더스 앞입니다. 이 밖에 주변에 주차하고 지금 10시에 오픈이거든요. 아까 딱 지나치니까 사람들이 좀 많던데 지금 현재 시간 8시 57분입니다. 사실은 저랑 오픈런이라 그렇게 어울리진 않습니다. 성격상 줄 서는 거 귀찮아하고 와이프가 이 맛집 가자면 그때도 좀 고민하고 줄 서지 웬만하면 줄을 잘 안 섭니다. 차라리 인기 있는 집 옆집에 간다. 아, 그래서 이 오픈런이 이게 막 어색하네요. 저렇게 많이 모여있는 거 보이시나요? 지금 현재 시간 9시인데도 저렇게 모여있습니다. 지금 뻘쭘해서 있습니다. 지금 한 14번째 되는 것 같은데 저렇게 의자 가져와서 여기 앉아 계신 분도 있고요. 와, 지금 엄마랑 딸이 온 경우도 있고요. 여성분 혼자 오신 분도 있고. 아, 진짜 신기합니다. 드디어 열립니다. 열린다, 열린다. 줄 선다 이제. 다들 기분 좋아합니다 지금. 9시 33분이거든요. 30분 전에 미리 열어가지고 먼저 들어간 것 같아요. 이야, 좀 신기한 풍경입니다. 지금 목소리를 크게 못해서 그런데 그렇게 줄 섭니다. 와. 그렇게 잠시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뒤쪽 분에게 잠시 부탁해서 나와도 됩니다. <laughs> 사람들 많이 모였어요. 저 보이시죠? 줄 쭉 서고 있어요. 30분에 들어와서 10시에부터 이제 들어갑니다. 인당 한 병, 종류별로 한 병 구매하면 됩니다. 출발합니다. 완전 희한한 광경입니다. 한 줄로 이어져서 이렇게 쭉 따라갑니다. 아, 진짜. 야, 이게 이해할 수 없는 광경. 저도 술을 좋아하지만 <laughs> 저보다 더 심합니다. 이 종류가 6가지인데 그 6가지를 다 살려면은 적어도 오늘 7시 10분 안에까지 와야 되거든요. 그럼 7시 10분부터 10시에 출발이니까 와, 2시간 50분을 줄 섭니다. 그럼 1등은 도대체 몇 시에 온 거야? 와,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 저도 이제 좀 정신 차리게 됩니다. 뭔가 노력을 더 해야 된다. 지금까지 한 건 아무것도 아니다. 오픈런 길가에 이렇게 홍보를 해놨다고 지금 딱 정해놓고 왔기 때문에 뭐 고민할 게 없어요.
집 거 좀 바로바로 봐주십시오. 분들 위해서.
네? 앞에 6분 종류별로 다 샀어요. 이거 봐, 다 샀어. 와, 다 샀다. 저분 다 샀다. 막 크리무어는 제가 먹어봤기 때문에 굳이 제가 살 건 요거 하나. 더블. <laughs> 아, 러셀이랑 아란 quarter cask cask strength는 6병밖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구매를 못했습니다. 와, 저 부부는 둘이서 와서 각 6병 6병 다 쓸어갔습니다. 이야, 진짜 대단하다. 제 와이프 보고 오자 했으면 <laughs> 욕부터 먹었을 텐데. 둘 다 위스키를 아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집 앞이시거나. 그래도 6번째 들려면은 와, 둘이서 진짜 대단하다 진짜. 이거 뭐지? 이거 하나 들고 갈까? 15,000. 이거 이뻐가지고요. 와이프 왠지 좋아할 것 같아 이거. 일단 담는 거야 뭐. 잘 모르면 이쁜 거부터 담는 거예요. 아무튼 저는 요렇게 구매하고 빨리 이제 또 육아하러 가야죠. 오전에 와이프가 많이 할애를 해줬으니까. 자, 이제 안전벨트 매야지. <laughs> 와. 오픈런 간단한 후기를 말씀드리면, 저는 사실은 뭐 술이 사고 싶은 목적보다는 이런 오픈런 이 컨텐츠 맛을 느끼고 싶어서 왔는데요. 와, 오늘 만약에 모든 종류를 6가지를 사려면 적어도 7시 10분 안에 들어와야 됐답니다. 6명. 와, 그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구나. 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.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뭐 다음 오픈런 때는 이렇게 혼자서 오는 것보다는 좀 두세 명이서 와서 같이 얘기도 나누면서 기다리는 게 좀 덜 뻘쭘하고 시간이 잘 가고 또 하나의 추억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다시 집으로 가서 같이 술 한잔 하고요. 뭐 거기에 오늘 산 위스키를 뜯어서 한잔 하면 더 좋겠죠. 아무튼 좀 충격적이었습니다. 특히 부부 두 분이 오셔가지고 각각 6병 6병 이렇게 카트에 담는 거 보고, 이야, 진짜 진짜 대단하시다. 진짜 여자분 따라온 건지 남자분 따라온 건지 모르겠지만 이 부부의 합이, 와, 진짜 진짜 존경스럽습니다. 네, 제가 진짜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<laughs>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. 물론 제가 제 영상의 이 방향, 이 채널의 특징이 뭐 꼭 여러 병을 사는 게 목적은 아니지만 좀 마음가짐을 달리하는 오늘 시간이 되었습니다. 진짜 뿌듯한 <laughs> 시간이었고요. 진짜 많은 걸 느끼게 해준 시간이었습니다. 아무튼 오늘 빨리 집에 가가지고 육아 보면서 이 와이프한테 고마운 마음을 빨리 육아로 표현해야 된다. 하여튼 푸 고맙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빨리 집으로 가겠습니다. 뿅! 구독! 좋아요. 알람 설정. <laughs>